경북 울진에서 경기도 가평을 잇는 500kV 초고압 송전선로가 2021년까지 건설됩니다. 강원도 삼척과 정선, 평창을 거쳐 횡성과 홍천을 경유하는 노선입니다. 사실상 강원도를 동에서 서로 관통하게 됩니다. 길이만 220km에 달하는 대규모 송전선로입니다. 한전은 신한울 원전과 강릉 삼척 화력발전소에서 생산되는 전력을 수도권에 보내기 위해 송전선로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송전탑 440기 중 강원도에 세워지는 철탑은 230기에 달할 예정입니다. 이곳 횡성군 청일면에는 756kV의 초고압 송전탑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500m 떨어진 곳에 500kV의 송전탑이 또다시 건설될 계획입니다. 같은 지역에 초고압 송전선로 두 곳이 지나게 되는 겁니다. 지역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형평성이 없어요. 우리는 이미 7.19에 의해서 많은 피해를 받고 있고 한 번 죽었는데 또 죽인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우리를 무시하는 처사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면 백지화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미 설치된 송전탑 주변 주민들은 떨어지는 땅값은 물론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땐 이 소리가 여기서 웅, 윙, 두두둑, 두둑, 찌직, 찌직, 바짝바짝 하면서 우리가 여기 사는데 실질적으로 많은 위험을 느끼고 또한 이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여기에 살고 싶어 하지 아니하는.
송전탑을 지나는 강원도 5개 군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강원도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는 지난 8일 조직을 재편하고 주민 공감대 확산을 목표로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주민들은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을 전면 백지화할 것과 특별법을 제정해 토지 수용과 가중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전 측은 이렇다 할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는 민감한 대답해드려야 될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전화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대책위는 지역구 국회의원들과 함께 대화 창구를 닫아버린 한전을 제외하고 산업통상자원부를 지속적으로 압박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